짠! 예, 반갑습니다. 고전시기 음악 첫 번째 감상곡입니다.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의 서곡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서곡이라 하면은 저번 바로크 음악 1시기에 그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 1번 프렐류드 우리가 감상했었는데, 프렐류드란 말이 전주곡이죠. 그래서 먼저 하기 전에 나오는 곡이 프렐류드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뭐 쿠랑트, 알라망드, 뭐 부레, 지그 뭐 이런 곡이 나오는데 얘들은 모두 춤곡이었죠. 그래서 춤곡이 나오기 전에 나오는 곡이 바로 프렐류드 전주곡이죠. 그것처럼 오페라가 시작하기 전에 하는 곡이 바로 서곡입니다. 모차르트가 활동했던 당시에 오페라 극장에서는 이 오페라 극장이 이제 서민들의 공연 관람 그런 목적이 굉장히 넓어지면서 이제 서민들이 많은 음악을 듣게 되었는데, 당시 오페라 극장에 들어가게 되보면은 그 서민들이 앉아가지고 막 떠들고 음식을 시켜 먹고 왁자지껄하게 뭐 싸우고, 그 다음에 오페라가 하기 전에 기다리는 동안 뭐 시장통이 되어서 뭐 완전 대주를 방불케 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연주에 방해되지 않게 정리를 하는 목적에서 조금씩 음악을 틀기 시작했고, 이것이 오페라에 정착되어서 오늘날의 서곡처럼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가로의 결혼의 서곡을 보게 되면 굉장히 빠르고 경쾌한 음악이 이렇게 진행되게 되는데, 저번 시간에 글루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오페라와 오페라 서곡은 유관한 내용이어야 한다라고 글루크가 주장했는데, 이것처럼 우리가 보나 안 보나 피가로의 결혼 서곡이 굉장히 유쾌하고 발랄한 그런 느낌을 준다면은 피가로의 결혼 안의 내용도 당연히 유쾌하고 재밌는 내용이겠죠. 예, 그래서 피가로의 결혼도 오페라 부파, 그러니까 오페라에서 가벼운 축에 속하는 그런 오페라에 속합니다. 네, 그래서 그 오페라 시작할 때 서곡과 안의 내용이 거의 내용이 비슷한 형태로 지금 작곡되어 있죠. 네, 게다가 생긴 밑에 조그맣게 참고곡을 달아놨는데 바로 로시니의 세빌리아의 이발사에 나오는 아리아를 걸어놨습니다. 이 로시니의 세빌리아 이발사는 그 로시니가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을 보고 작곡한 곡입니다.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은 피가로의 결혼을 쓴 대본 작사가인 로렌조 다 폰테가 쓴 대본을 바탕으로 작곡이 되었는데, 이 로렌조 다 폰테가 쓴 피가로 시리즈가 총 3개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세빌리아의 이발사, 그 다음에 중간에는 피가로의 결혼, 세 번째는 또 피가로의 시리즈가 있는데, 이 모차르트는 중간에 피가로의 결혼을 이 대본으로 해가지고 오페라를 썼고, 그 다음에 로시니가 이걸 너무 감명받아서 아, 난 이거에 대한 속편을 앞에 거를 먼저 써야겠다. 그래가지고 30년 뒤에 피가로의 결혼 이 속편인 세빌리아의 이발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곡을 함께 들어본다면은 참 좋은 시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밑에 참고곡에 세빌리아의 이발사에 나오는 바리톤이 부르는 나는 이 거리 최고의 이발사라는 노래를 걸어놨습니다. 아마 흔히 피가로 하면 되게 잘 아는 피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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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로 이렇게 하는 노래가 있죠. 그래서 그 아리아가 나오는 노래입니다. 두 가지 음반을 비교해서 듣고 또 이 음악을 선택할 친구는 이걸 선택해서 감상문을 쓰길 바랍니다. 짠! 네, 두 번째 감상곡은 모차르트 대미사 중 아리아 Et incarnatus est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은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이런 내용인데, 이게 굉장히 선생님이 선택한 이유는 일단 선생님이 성악 전공이니까 성악적인 걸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모차르트의 사랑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모차르트가 자기 아버지를 따라서 연주 여행을 다니다가 오페라의 본고장이 이탈리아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짤츠부르크 대주교의 음악 감독으로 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종교음악을 쓰게 됩니다. 그 이후로 이제 오스트리아의 빈에 넘어오면서 이제 곡을 많이 작곡하게 되는데요. 이 Et incarnatus est, 그러니까 모차르트 대미사는 모차르트가 오스트리아의 빈, 그러니까 비엔나에서 활동하면서 남긴 몇 안 되는 종교곡 중에 하나입니다. 그 모차르트의 부인이 흔히 말하는 그 세계 3대 악처에 속하죠. 콘스탄체라고 합니다. 이 콘스탄체가 모차르트하고 한창 연애를 할 때 그 모차르트가 콘스탄체에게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연애를 했었는데, 자기 아버지에게도 모차르트는 굉장히 편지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한테 모차르트가 편지를 쓰면서 당시 콘스탄체가 좀 많이 아팠나 봅니다. 그래서 콘스탄체의 건강을 걱정하면서 이렇게 편지를 많이 쓰게 되는데, 이 콘스탄체가 이렇게 건강을 회복하고 나서 이 모차르트의 대미사를 처음으로 연주하게 되었을 때 이 소프라노 역할을 콘스탄체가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콘스탄체가 소프라노 가수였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콘스탄체가 이렇게 굉장히 아름답고 감미로운 선율을 노래하면서 이렇게 모차르트 대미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모차르트 대미사에는 주로 관현악과 합창이 이렇게 같이 나오고, 그 다음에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의 4명의 사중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당시로서는 굉장히 큰 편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소프라노의 아리아가 굉장히 아름답고, 그 다음에 선율이 또 모차르트 특유의 그런 모차르트적인 음악이 나오는 걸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굉장히 고음역으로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래서 막 엄청난 소프라노의 기량을 요구하는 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루치아 포프의 음악을 듣고자 합니다. 자, 같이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음악을 듣고 또 감상문을 쓸 친구는 선택적으로 감상문을 쓰길 바랍니다. 짠! 네, 세 번째 감상곡입니다. 세 번째 감상곡은 Ave verum corpus입니다. Ave verum corpus는 한국어로 번역을 하게 되면은 성체 안에 계신, 그리고 거룩하신 성체라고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Ave verum corpus 선택한 이유는 바로 위에 Et incarnatus est과 같은 시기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모차르트가 짤츠부르크에서 음악적인 압박을 받다가 빈에 넘어와서 세속음악을 많이 작곡하는 시기에 몇 안 남아있는 종교음악이라고 할 수 있죠. 아까 그 전에 우리가 고전음악 1 소개에서 모차르트가 있었던 고전음악의 그 특징을 살펴보게 된다면 homophonic이 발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프라노가 이렇게 가면서 알토, 테너, 베이스가 화성적인 역할로 채워주는 역할을 한다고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 그 Ave verum corpus 같은 경우는 이런 화성적인 역할, 주요 삼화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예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Ave verum corpus는 굉장히 합창곡 중에서도 어려운 합창곡에 속합니다. 그 Ave verum corpus의 원래 악보에 보게 되면은 원래 마디수가 46마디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게다가 악상기호도 따로 없고, 그 다음에 sotto voce라고 굉장히 여리고 부드럽게 이렇게 노래하라는 그런 악상 지시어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합창단들이 자기의 실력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모차르트의 Ave verum corpus는 무조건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녹음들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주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 여러분도 선생님이 올려놓은 이 Ave verum corpus만 듣지 말고 다른 합창단이 녹음한 모차르트의 Ave verum corpus도 같이 들으면서 감상문을 썼으면 합니다.